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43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한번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289쪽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43강입니다. 법정지상권입니다. 법정지상권 페이지는 289쪽입니다. 말 그대로 지상권이라는 것은 토지 위에 건물이나 또는 지상정착물 또는 임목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는 권리가 지상권이지요. 근데 앞에 있는 법정이라고 하는 것은 법으로 정해진 지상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정에 의해서 지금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인 상태에서 어떤 사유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바뀌었다고 한다면 이때 법률적으로 인정되는 그 지상권이 법정지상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여러분 교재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세 가지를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토지 위에 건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에 대해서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죠. 건물에 대해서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이때 이 건물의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동일인인 상태에서 또 동일인 상태고 이 건물이 전세권이 설정된 상태에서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변경됐습니다. 이럴 때 토지 위에 있는 건물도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된다. 1번 보시죠. 토지와 지상의 건물이 동일 소유에서 건물 부분만 전세권을 설정한 이후에 토지 소유권이 변경되었다. 그러니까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똑같은 사람이죠. 그런데 이 건물 소유자가 전세권을 누군가에게 설정해 줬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습니다. 이때도 법으로 정한 지상권이 성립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 토지 위에 건물이 있습니다.
토지 위에 건물이 있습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도 갑이 되겠고 건물 소유자도 갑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유로 인해서 토지 소유자가 을로 변경됐습니다. 소유권이 변경되었죠. 이렇게 해서 건물의 소유자는 갑, 토지의 소유자는 을이 됐죠. 이때 갑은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세요. 토지 건물이 동일인이었을 때 토지 건물이 어느 한쪽이 저당권이 생겨서 그 저당권으로 경매가 실행되고 경락되어 건물 소유권이 각각 달라진 경우, 토지와 건물의 소유권이 각각 달라졌다. 이런 경우입니다. 또 세 번째는 이러한 토지 위에 뭐가 있느냐? 임목이 있습니다. 임목이 있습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와 토지 위에 있는 임목의 소유자가 동일이었는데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토지 소유자와 임목의 소유자가 변경됐을 때 이 토지 위에 있는 임목, 토지 위에 있는 건물, 이 토지 위에 있는 건물은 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보세요. 토지와 임목이 동일인에 속하고 있으나 경매 또는 기타 사유로 토지와 임목의 소유자가 각기 다른 사람으로 바뀐 경우입니다. 이럴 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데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다. 그런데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바뀌었다. 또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 상태에서 저당권 실행으로 인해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에서 바뀌었다. 토지 위에 있는 임목이 있는 상태에서 동일인에서 임목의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변경되는 경우에 이때 토지 위에 있는 지상 정착물 모두 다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토지도 갑, 건물도 갑인데 이 갑의 토지가 을로 소유권이 이전됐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토지 소유자는 갑에게 무엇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그쵸? 땅값 받을 수 있죠? 뭐를 청구한다? 지료를 청구하게 되는 겁니다. 지료 청구.
무슨 청구요? 지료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지료는 누구끼리 결정할까요? 그렇죠? 건물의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합의에 의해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지료를 결정할 수 있지만, 만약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을은, 토지 소유자는 법원에다가 지료를 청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료를 법원에다 청구하면 역시 법원이 지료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때 이 을은 지료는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느냐? 지상권이 성립될 때부터 소급해서 그 지료를 청구할 효력이 발생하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넘겨서 290쪽에 보니까 법정지상권의 성립 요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성립 요건. 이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데요. 건물이 존재하기 전에 토지만 있는 땅에다가 저당권을 설정한 이후에 건물을 졌을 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거기 보시죠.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해야 한다. 그러니까 저당권 설정 시, 저당권 설정할 때 토지와 토지 위에 건물이 있어야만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겁니다. 만약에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토지 위에 저당권 설정한 이후에 건물을 졌다면 그거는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두 번째, 저당권 설정 시에 토지, 이때 은행에 저당 설정할 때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토지 건물 어느 한쪽이나 양쪽에 저당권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이때 저당권은 토지가 됐던 건물이 됐던 양쪽 다던 토지만이었던 역시 저당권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이때 저당권 목적으로 되어 있는 토지나 건물이 경매로 소유자가 달라져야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 상태에서 저당권이 설정됐는데 저당권 설정 경매로 인해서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다면 당연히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이러한 법정지상권에 대해서는 강행규정입니다. 강행규정이며 저당권 설정자의 특약으로 법정지상권 성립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거는요, 이런 토지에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저당권 설정 후 건물이 지어졌다. 이거는 성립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하셔야 돼요. 땅이 있다면 저당권 설정하기 전에 일부 건물이 존재한 이후에 저당권을 설정해야만이 법정지상권을 성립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법정지상권 성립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 토지 소유자도 갑, 건물 소유자도 갑인데 경매가 나와가지고 이 갑의 건물을 을이 경락받아가지고 낙찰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법정지상권은 언제가 성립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때 소유권 이전할 때가 아니라 매각대금을 완납하는 날입니다. 법원 경매물건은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완납하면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소유권을 취득하기 때문에 매각대금을 을이 완납하는 날 이 토지 위에 있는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법정지상권은 법률 규정에 의한 물건이므로 여러분 이거는 법원에서 경매를 받는 것은 법률 행위가 아닙니다. 법률 규정입니다. 민법 규정에 의해서 법률 규정에는 뭐가 있나요? 상속, 공용징수, 판결, 경매, 공매, 이러한 경공매는 법률 규정이 되겠습니다. 물권 취득이므로 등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매각대금만 완납하면 소유권 취득하기 때문에 그 매각대금을 완납하는 날로부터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법정지상권을 취득한 사람, 이 갑은 토지 위에 있는 건물, 이 갑은 법정지상권을 성립한 사람은 토지 소유자에게 지상권 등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갑은. 갑은 지상권 등기를 뭐 할 수 있다? 그렇죠. 토지 위에 있는 건물에 대해서 지상권 등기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법정지상권은 제3자에게 처분하려면 이 갑은 이 건물을 제3자에게 양도하려면, 그죠? 제3자에게 양도하려면 뭐 합니까? 지상권 등기를 해야 됩니다. 법정지상권을 제3자에게 처분하려 하면 등기를 하여야 한다. 그렇죠? 지상권 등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사람이 지상권 등기 없이도 만약에 건물을 처분했다면 그래도 역시 지상권은 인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신의 측에 허용되지 않는다고 판단하려 하고 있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갑이라는 사람이 토지 위에 있는 이 건물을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데 지상권 등기를 하지 않고 타인에게 양도한 것도 사실상 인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판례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법정지상권의 범위가 나와 있죠. 그러면 여러분, 법정지상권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 토지 위에 이렇게 건물이 있다고 해서 이 건물 이 바닥 면적 여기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토지 그 부분 전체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니까 나는 지료를 청구할 때 이 토지 위에 있는 그 토지 위에 있는 전부 부분에 대해서 지료를 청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 나왔습니다. 290쪽 보실까요? 법정지상권의 범위는 반드시 그 건물의 대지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건물로서 이용되는데 필요한 한도에서 대지 이외의 부분도 미치게 된다. 그렇죠. 대지 위에 있는 토지 위에 있는 건물 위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에도 미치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지료를 청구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른쪽 보시니까 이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게 되면 이 건물의 소유자는 누굽니까? 지상권자가 되겠고 토지 소유자는 지상권 설정자가 되겠죠. 이때 이 지상권 설정자는 지상권자들에게 무엇을 청구한다? 지료를 청구하게 됩니다. 이때 법정지상권 지료는 당사자 간 합의로 결정합니다. 291쪽입니다.
협의가 불가능하게 될 때는 당사자가 청구에 의하여 법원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이때 법원이 지료를 결정하게 될 때는 지상권이 성립될 때부터 소급하여 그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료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지상권의 존속기간은 몇 년이냐? 최장기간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지상권 최장기간에는 제한이 없지만 최단기간이 있죠. 지상권은 최단기간이 30년짜리가 있고 15년짜리가 있고 5년짜리가 있습니다. 최단기간은 견고한 건축물입니다. 30년입니다. 그리고 일반 건축물은 15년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몇 년? 기타 공작물은 5년입니다. 거기 보시죠. 석조, 석회석, 연화조, 수목은 30년. 그리고 일반 건축물은 15년, 기타 공작물은 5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할 때는 어떻게 된다? 최단 기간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설정 당시 공작물의 종류와 구조를 정하지 않을 때는 일반 건축물로 보아서 몇 년으로 합니까? 15년입니다. 그러니까 견고한 건축물은 30년, 일반 건축물은 15년, 기타 공작물은 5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계약의 갱신입니다. 당사자끼리 계약으로 갱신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상권을 기간을 연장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지상권자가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지상권자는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이때 지상권자는 존속기간이 만료로 소멸되는 경우에는, 그렇죠? 지상권자가 계약기간 30년이 만료돼가지고 했을 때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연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지상권 설정자가 갱신 청구를 뭐 했다? 거절했다. 갱신 청구를 거절했습니다. 지상권 설정자가 지상권 계약 갱신 갱신 청구를 거절하게 되면 이 지상권자는 토지 위에 있는 지상물을 매수 청구권이 있습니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
지상권 설정자가 갱신 청구를 거절하게 되면 그 지상권자는 토지 위에 있는 지상물을 매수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거기 나왔어요. 3번. 지상권 설정자가 지상권자에게 계약갱신 거절을, 계약갱신을 뭐하면 계약갱신 청구를 거절할 때 지상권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토지 소유자, 지상권 설정자죠. 지상권 설정자, 즉 토지 소유자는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즉 지상권자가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하게 되면 이때 소유자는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상권자가 지상물을 매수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때 지상권의 지상권 존속기간과 이때 지상물 매수청구권, 지상권자의 지상권 존속기간과 지상물 매수청구권은 이거는 완전히 뭐냐? 강행규정입니다. 이거. 지상물 매수청구권은 뭐라고요? 강행규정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이 지상권 설정자, 토지 소유자는 당연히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거기 나왔죠? 4번째, 지상권의 존속기간과 지상물 매수청구권 등은 강행규정이므로 이들 규정에 위반하여 지상권자에게 불리한 약정을 하여도 그것은 무효가 된다. 이 말은 누구에게 손을 들어준다는 겁니까? 지상권자에게 힘을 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상권자가 갱신을 청구하게 되면 당연히 갱신 청구를 받아줘야 되는데 거절하게 되면 지상권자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 강행규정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자, 오늘의 키워드는 뭐냐? 법정지상권이 있는 대지를 사야 됩니다. 대지. 그죠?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은 경매에서 법정지상권이 있는 토지를 사면 안 된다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토지를 사가지고요, 그 토지 위에다가 정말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경매를 하는 것은 투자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토지 위에 있는 건물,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건물이 있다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겠죠.
그 떨어진 것을 토지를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토지에 대해서 지상권자로부터 지료를 청구해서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상권자가 2년 동안 지료를 청구했는데 지상권 설정자가 지상권자에게 지료를 청구했는데 지료를 거절당했다. 지급을 못했다. 그렇게 되면 2년간 지급하지 않으면 지상권은 소멸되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상권 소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법정 지상권이 성립이 되던 당연히 안 되면 좋겠죠. 응? 어떤 거? 이런 경우 있어요. 이런 건 안 된다고 그랬죠. 토지 위에 저당권이 설정된 이후에 건물이 완공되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합니까? 등기부를 띄워보니까 토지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 저당권 설정이 된 이후에 건물의 보존 등기가 되었다. 이후에. 그렇죠? 그렇다면 그리고 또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른 경우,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 토지가 경매가 나왔다. 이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불성립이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을 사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던 안 되던 여러분들은 투자 목적으로 산 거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 것을 사게 되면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토지 위에 좋은 건물이 있다고 한다면 그 지상권자는 건물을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지료를 청구해서 지료를 받으면 되는데 그때 그 지료는 어떻게 될까요? 낙찰 금액으로 받는 게 아니죠. 그 감정가, 그죠? 시세 상당액에 해당하는 지료를 청구하기 때문에 당사자와 합의해서 지료를 청구하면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합의가 안 되면 여러분들은 법원에다가 지료 청구, 법원에다, 그러니까 당사자가 청구에 의해서 되지 않을 때는 법원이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원이 결정하게 되게 되면 법원에서 지료 청구 금액이 결정되겠죠. 이때는 언제부터? 지상권이 성립될 때부터 소급해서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유익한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투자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지상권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293페이지 보게 되면 법정지상권은 366조지만 일반 지상권이 있죠? 279조가 되겠습니다. 지상권자는 그냥 타인의 토지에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하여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고, 280조는 존속기간을 약정하는 지상권이 되겠습니다. 보통 몇 년입니까? 30년. 일반 건축물은 15년, 기타 공작물은 5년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법정지상권은 366조죠. 넘겨보세요. 298조 법정지상권. 자, 저당물이 경매로 인하여 토지와 지상 건물이 다른 소유자에 속한 경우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지상권을 설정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나 지료는 당사자 청구에 의하여 법원이 정한다. 그렇죠? 법원에다가 당사자가 법원의 지료에 대해서 당사자 청구에 의해서 누가? 법원이 정한다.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당사자끼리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법원에다가 청구해서 법원이 결정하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법정지상권 있는 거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개별공시지가가 1억인데 법정지상권이 성립돼 가지고 가격이 30%까지 하락했다. 투자가치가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있는 거지요. 있습니다. 분명히 투자가치가 있습니다. 이 시간부터는 법정지상권, 토지 위에 있는 지상정착물이 있는 법정지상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물건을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 이렇게 많이 유찰된 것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 법정지상권이 있는 대지를 많이 찾아보셔서 학습하시면 여러분 투자 가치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 법정지상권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건축법에 해당되는 경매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에 의해서 무허가 건축물을 여러분 낙찰받게 되면 어떠한 불이익이 있을까? 건축법과 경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